짜란! 짱언니의 축구 소장품! 오늘의 소장품은 저도 아직 보지 못한 소장품인데요. 지금 막 유럽에서 도착한 상품입니다. 이것은 바로 유로파리그 미니 트로피입니다. 와! 지난 6월 토트넘이 유로파리그 우승을 차지하면서 손흥민 선수가 트로피를 들고 멋지게 우승 세레머니를 했었는데 그때 정말 감동과 환희를 느꼈었거든요. 그간 오랫동안 토트넘을 응원한 저도 트로피를 받을 자격이 <laughs> 있다고 생각해서 제 스스로에게 트로피를 선물하기로 마음을 먹어 이렇게 구매를 했습니다. 어디서 구매를 해야 할까 하다가 유로파 리그를 주관하는 곳에서 팔지 않을까 하고 생각해서 uefa.com에 들어가 보니 역시 스토어에서 판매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럼 언박싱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멀리서 와서 박스가 많이 찌그러져 있네요. 이렇게 종이로 쌓여져 있고요. 이렇게 유로파리그 패키지, 이렇게 로고가 적혀져 있는 유로파리그라고 써있고 이 패키지 안에 이렇게 들어있는 것 같습니다. 한번 펼쳐보겠습니다. 나름 이렇게 케이스에 들어져 있네요. 한번 꺼내볼게요. 오! 잘 안 빠져요. 빠졌습니다. 오, 이렇게 제가 8cm짜리 트로피, 미니 트로피 레플리카를 샀는데요. 나름 이렇게 컵 모양을 유지하면서 3D로 이렇게 모양이 잘 유지가 되고 있네요. 오, 이게 뭐랄까? 이렇게 딱 세워놨을 때 예쁘게 전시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쁘고 그때 감동이 다시 느껴지는 것 같아요. 예, 만족합니다. 아까 말했다시피 이 미니 트로피는 uefa.com 스토어에서 구매를 했고 가격은 36유로로 하나 한 59,000원 정도? 예, 주고 구매를 했습니다. 가격은 좀 비싸지만 그래도 예쁘고 또 이제 토트넘 팬으로서 의미가 있어서 만족합니다. 이야! 올해 이제 토트넘이 4개의 대회에 출전을 하잖아요. 리그, 챔스, FA컵, 리그컵. 우승을 해가지고 또 다른 트로피를 제가 구매하는 행복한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마무리하겠습니다. 짱언니의 축구 소장품 끝!